최창수 집사입니다. 시편 십삼 편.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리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나이까? 나의 영혼이 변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까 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절까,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뉘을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 은혜 안에서 평안하고 승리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실 그 시대의 역사적 배경의 이해 없이는 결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때문에 어떤 역사적인 어떤 배경 사실들을 함께 좀 살펴보고 그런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나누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자, 십 장부터 십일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은 힛데겔 묵시가 계속 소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이 절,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쇠퇴하고 그리고 헬라 왕국이 이제 들어섰다가 그마저도 나중에 사분할되는 어떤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삼 절 말씀 보면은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 사람은 알레스, 알렉산더 왕을 지칭을 합니다. 이 알렉산더 왕은 주전 삼백삼십육 년에 마케도니아 왕으로 즉위했다가 십 년 정도 만에 제국 전체를 지배했던 아주 능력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도 영원할 수 없었죠. 그가 이제 십삼 년 정도 이제 통치했을 때 열병으로 이제 죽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 제국이, 그가 다스리는 제국이 사분할로 나뉘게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한 나라인 겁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들은 영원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후 그 땅들을 나눠 가진 제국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북왕조, 그리고 남방왕조, 그리고 북방왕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중심으로 다스렸던 남방왕, 그러니까 셀류코스 왕조라고 얘기를 하죠. 그들과 또 시리아를 중심으로 그 제국을 다스렸던 북방왕 프톨레미 왕조를 소개합니다. 지중해와 이 두 왕국 다 지중해와 유다 땅을, 유대 땅을 중심으로 해서 패권 다툼을 아주 치열하게 했던 나라들로 등장을 하는데 역사적으로 여러분 어느 강대국이나 항상 싸움만 한 건 아니었잖아요. 오늘 말씀 육 절부터 내용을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또 화친하고 또 동맹을 맺으려 했던 그런 내용들도 소개가 됩니다. 절, 정략 결혼을 통해서 동맹을 맺으려고 했던, 했던 내용도 소개가 되고 있죠. 그럼 내용을 잠깐, 잠깐 살펴보면 남방왕 중에 프톨레미 이 세가 통치하던 때의 일인데 이 사람이 지중해 그리고 유대 지역을 두고 계속해서 싸움을 하고 있던 그 상황을 종식하기 위해서 자신의 땅을 이제 어, 신이라 불렸던 안티오코스 이 세에게 시집을 보내면서 동맹을 맺게 됩니다. 화친을 청하죠. 그러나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일들이 있게 돼요. 그 일 때문에 결국은 이 일 때문에 이전보다 더 관계가 악화되는 상황까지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은 인위적인, 인위적으로 만들었던 평화가 쉽게 깨져버리고 오래가지 못하고 더 안 좋은 악화되는 상황을 그들이 경험하게 된 것이죠.
자, 이후 십 절부터 끊임없는 전쟁의 내용이 이후에 그 정략 결혼의 이 일 때문에 있었던 일 이후에 계속해서 끊임없는 전쟁이 반복되는 내용이 이제 소개가 됩니다. 남방왕과 북방왕의 이제 엎치락뒤치락 거리는 이제 싸움이 소개가 되는데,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이것이죠. 그 유대 땅이 그들 한가운데 그들 패권 다툼의 그 가장 중요한 자리에 그 덮쳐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궁금한 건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세력 간의 다툼 가운데 이 유대는 어느 편에 서야, 서야 했을까라는 거죠. 사실 다니엘이 예언하고 있는 이 시대는 영적으로 암흑기에 속했기 때문에 그들은 뭐 영적으로 판단하거나 말씀에 어떤 입각해서 하나님 주시는 어떤 예언의 말씀에 순종해서 따라가는 어떤 그런 행태를 전혀 보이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철저히 자기 이익과 가치관에 따라서 정치적인 입장을 정해야만 했었죠. 한 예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북방왕이 다시 군대를 모아서 남방왕을 치려고 할 때를 묘사하고 있는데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백성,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질 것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 사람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여, 여러 사람은 유대의 독립을 위해서 북방 세력을 이용했던 그들의 그 세력을 이용하려 했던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들이 이제 그들의 세력을 등에 업고 남방왕을 같이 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만 봐도 유대 나라는 이미 북방왕이냐 남방왕이냐 이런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한마디로 어느 나라 편에 서야 우리한테 정말 우리나라에 나에게 국익에 이익이 될 것이냐라는 것을 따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갈등이 그 내부적으로도 확연하게 드러났고 심지어는 이 여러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종교적인 전략, 그러니까 환상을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사람들을 꾀어서 종교적인 전략으로 사람들을 규합하려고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노력이 어떻게 되었다고 말씀합니까? 그들의 종국은 결국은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모습과 정말 많이 닮아 있어요. 오늘 다니엘서 말씀, 오늘과 내일에 나눠지는 말씀을 보면요, 정말 이 시대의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들이 이러한 일은 무엇이에요? 이들이 정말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내부를, 내부의 갈등을 조성하고 그리고 어떤 세력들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어떤 그런 국익을 선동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이 시대의 모습과 닮아 있지 않습니까? 이들이 이랬던 이유는 그야말로 묵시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묵시가 없었기 때문에. 묵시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에 대한 깨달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잠언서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죠.
아무쪼록 오늘도 말씀을 따라 살고 세상의 이익과 세상의 가치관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내 생각과 마음과 눈을 지켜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주의 나라를 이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의 이러한 교만을 심판하시는 분으로 등장하시죠. 이런 교만을 비웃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이 편 말씀 보면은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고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라고 말씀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야말로 그렇죠, 여러분. 이 시대가 정말 뭐 세력 간의 다툼이 일어나고 자신들의 국익을 위해서 뭐 무언가를 동원하고 정치적인 갈등과 이념 갈등과 많은 것들을 조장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 다시 다스리시는 이 나라, 하나님께 주권이 있는 이 시대를 바라봤을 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다 그냥 사실 코미디뿐인 거예요. 여러분, 행엘이라는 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때 이 헬라 제국의 패망하고 이때 북왕조와 그리고 남방 왕국이 이 사람들이 세력 다툼을 할 때 이 시대를 가리켜서 소위 세속화, 물질주의, 그리고 착취, 궁극화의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속화, 예? 물질주의, 그리고 착취, 그리고 궁극화의 시대, 정말 이 시대에 다 보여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이런 시대 가운데 과연 어떤 믿음으로 승부하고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당면한 아주, 아주 중요한 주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첫째로 우리는 이런 시대 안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으로 승부해야만 합니다. 결국 믿음이 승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박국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면서 민족, 그런 민족들은 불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다 헛된 일로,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유는 여호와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말씀하죠. 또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이어서 말씀을 하면서 보라, 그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죠. 아멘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세상 나라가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허탄하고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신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능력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멋진 믿음의 삶으로서 승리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구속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승부해야만 합니다. 구속, 구원. 여러분, 다니엘의 이 모든 예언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구원의 역사를 향하도록 합니다.
끝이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정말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러나라는 단어입니다. 이러이러할 것이나 그러나 이럴 것이다. 이런 말씀이 계속, 계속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겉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과 어떤 상황들 때문에 우리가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그 내면에, 그 이면에 도도하게 흐르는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바라보며 기도할 것은 뭐냐면 지금도 그 이면에 도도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또 이 시대와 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리고 한국교회와 시대 이 열방의 수많은 교회의 하나님의 나라에 이뤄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이뤄가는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바라보면서 그 믿음으로 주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주 앞에 엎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서 삼 장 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예요? 구원 역사입니다. 구원 역사. 시대가 허탄하게 돌아가고 세상이 거꾸로 돌아갈지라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원의 놀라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할 때에, 그 구원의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진짜 이 시대 가운데 빛처럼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룩한 행실로 그리고 또 경건함으로 주님의 날을 날마다 준비해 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마무리합니다. 어둡고 정말로 허탄한 시대를 우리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마음을 둘지 모르는 시대를 살고 있죠. 우리의 눈과 마음을 어디 두느냐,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삶을 결정하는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만 우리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믿음을 둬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이루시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구원 역사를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와 역사 가운데 지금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 믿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두고 주의 구원만 바라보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